그래?
음. 나 오늘은 방송 못 찍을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영상으로 찍으려고.
왜?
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실시간을 하긴 좀 그래.
왜 그런가?
음. 오, 반페르시, 레앙.
나는 계속 찍고 있는데.
오, 좋은 거 쓰네, 이 사람. 나도 이제 슬슬 팀
근데 영상으로 너는 뭘로 찍을 건데?
모비즌.
아니, 뭐 찍을 건데?
피파.
스파랑?
피파랑 이따가 로블록스 하면 로블록스로 찍어야지.
아, 그러네.
음. 확실히 이런 정도는 기회가 제가 훨씬 좋기 때문에 이건 제가 더 이상 질, 절대로 질 수가 없는 게임입니다, 제가.
응? 그래?
어. 아이.
아까 왠지 피파 영상 너 유튜브에 몇, 몇 개 떴더라.
음, 맞아. 나 이제 영상을, 피파 영상을 좀 자주 올리려고. 시간 있을 때는 편집도 좀 하게.
너, 그때 너 저번에 유, 그냥 그 편집 안 한다며.
아니, 시간 있으면 편집을 하는 게 좋지, 그래도.
아, 그럼 너 어른 되면 어떡할 거야?
어른 되면, 어른 되면 유튜브 할 수 있을진 잘 모르겠네.
어, 음, 할수 있을 것 같아, 약간. 너가 그 돈을 조금만 더 번다면, 태환아.
음, 여유 있으면 해야지. 여유 없으면 못 하는 거고.
응, 아니,
형도 바리스타 일하면서 여유 있으면 하는 거, 여유 없으면 못 하는 거 아니야?
이- 그러긴 한데, 태환아,
응.
다른 사람.